자, 안녕하십니까. 대장개미 이순신입니다. 오늘 유진로봇 종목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유진로봇 같은 경우 장 초반부터 변동성 크게 가져오고 있고 이 아랫꼬리와 윗꼬리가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자, 근데 현 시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은 세력들이 외인과 프로그램이 또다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 힘이 매우 약하다. 한마디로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지금 매도 물량을 좀 던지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한테 먼저 좀 보여드릴 거는 사실은 이거예요. 매물대. 외인과 기관들의 많은 비중이 실려있는 매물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지금 하단 부근에서 많은 물량을 매집하고 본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이 고점 부근에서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 파란 색깔 바 보이실 겁니다. 이 하늘색 바가 무슨 뜻이요? 매물대예요. 매물대. 그러니까 고점 부근에서 이 가격대에서 많은 거래가 진행이 되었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많은 거래가 진행이 되었다, 물량을 추가적으로 받았다라는 것은 이건 온전히 매수세만 한 겁니다. 매수세만 나타나 있는 거예요. 거래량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추가적인 물량 매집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완전히 고점 부근에서는 개인들의 이탈이 발생이 됐을 거고 이 하단 부근에서 물량을 받아줬다. 그러고 나서 오늘 장 초반부터 쭉 말아 올리는 모습이 나타나줬잖아요. 한마디로 이 구간에 많은 비중을 담아놨다라는 것은 이 이하로 이 밑으로 주가가 더 내려갔을 때 세력들은 손실이다 아니다, 손실을 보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매도를 걱정하시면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매수에 대한 구간을 알아보고 재진입 혹은 재진입이 될 수도 있겠죠. 알아보고 나서 추후에 고점에 대한 신호가 나왔을 때 정리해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지금 현 시점에 좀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진짜 중요할 겁니다. 유진로봇을 들고 있는 주주님들이라면, 그리고 추가적으로 비중을 좀 늘리고 싶다, 들어가고 싶다 라는 주주님들이라면 이번 영상 정말 큰 도움 될 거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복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댓글로 우리 주주님 유진 파이팅, 유진 신고가라고 남겨주시면서 제가 영상을 찍는데 좀 도움을, 힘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매물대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사실 중요하게 나타나고 있는 건 이거예요. 지금 최근 들어서 이 신용에 대한 비중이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 기존의 물량들 상환에 대한 비중이 조금 더 높게 잡히면서 청산이 나오고 있는 걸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새로운 물량들, 신규 물량들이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요. 개인들은 당연히 이렇게 급격한 변동성이 나오면은 이탈을 할 수밖에 없어요. 무서우니까. 근데 지금 어떤 상태다? 유진로봇 같은 경우 신용에 대한 비중, 신규 물량들도 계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 그 말은 즉슨 개인들의 비중이 아니라 차명 계좌를 이용하는 세력들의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 주주님들께서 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얘네가 이 구간에서 많은 비중을 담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어쨌든 뭐가 됐든 간에 얘네가 고점에 대한 명확한 신호가 지금 당장 나온 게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얘네가 물량을 오히려 받고 있는 구간에서 우리가 정리해 줄 필요가 있을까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굳이 세력들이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상태에서 얘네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한테 제가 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얘네가 고점에 대한 신호가 나오는 타이밍은 어차피 정해져 있어요. 공매도와 대차잔고에 대한 비중을 늘리면서 주가에 강한 하방 압력을 가할 거고 그 당시에 수급의 변화가 생길 겁니다. 우리는 그 작은 디테일, 그 변화를 캐치를 할 거고 이 변화에 맞춰서 움직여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식은요 50대 50의 도박성 게임이 아닙니다. 30이 돈을 벌고요 70이 돈을 잃는 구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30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뭘 해야겠습니까? 그렇죠. 조금 귀찮더라도 세력들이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지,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캐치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러한 비중들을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어려우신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아직 주식에 대한 능력치가 조금은 낮다, 혹은 내가 시간이 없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좀 채워드릴 거고, 영상을 여러분들 그래서 놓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유진로봇 또 중요한 거 한 가지 있죠. 그렇죠. 현대차 이번에 CES 이 아틀라스 공개하면서 대박 이슈가 나왔는데 이 현대차와의 협력 관계로 유진로봇이 엮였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뭐였어요? 그렇죠. 스마트 팩토리, 이 물류 자동화, 이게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간과하고 계신 게 3월달에 뭐 있습니까? 노란봉투법 시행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노란봉투법이 시행된다고 지금 당장 우리 대한민국에 큰 문제가 생긴다? 그건 아니라고 봐요. 근데 문제는 대기업들의 변화가 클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대기업들 돈 많아요. 돈 많이 벌어놨어요. 현금 유동성 좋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돈은 언젠간 소비가 될 거예요. 언젠간 바닥을 찍을 겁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뭘 해야 돼요? 이익을 가져와야겠죠. 수익을 내야겠죠. 돈을 많이 벌어서 돈을 채워놔야겠죠. 근데 중요한 게 지금은 투자하는 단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시장에서 이게 문제가 뭐냐면 대한민국이 노란봉투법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동시에 트럼프가 우리 미국 내 생산시설을 갖춰라, 뭐 현대차든 다른 다양한 기업들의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문제가 어쨌든 우리 대한민국 좀 돈 좀 있고 영향력 있는 대기업들은 생산시설을 미국에 만들 수밖에 없어요. 관세 리스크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제일 문제가 뭐예요? 돈 있죠. 준비돼 있어요. 돈 있고 그 다음에 뭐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고서 우리 대한민국 지금 다 준비돼 있어요. 사실 돈 있으면 됐지. 근데 중요한 거는 거기에다가 생산시설을 만들어요. 투자해서 설비를 갖추고 뭐 이 기계 같은 거 넣고 뭐 시스템 넣고 인력 넣고. 근데 여기서 제일 문제는 사람이 문제입니다. 인력이 문제예요. 미국 사람들 덩치 어때요? 이만하죠, 여러분들. 덩치 이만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이나 아니면 다른 뭐 동남아 쪽 사람들에 비해서 이게 노동력이 나오겠냐라는 거예요. 제 말은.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문제라는 거예요. 게다가 걔네는 노동법도 세서 나갈 돈도 많아요. 우리 대한민국보다 진짜 잘못 엮이면은 돈 훨씬 많이 물어줘야 돼요. 이러한 리스크가 있으니까 유진로봇같이 이 스마트 공정, 이 자동화, 이 스마트 팩토리를 계속해서 좀 이쪽으로 엮여있는 유진로봇은 수혜를 받으면 받았지 더 이상 여기서 가치가, value가 빠질 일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종목 자체에 대한 value를 보셔야 되는데, 유진로봇은 이 value라는 게 여러분들 어디까지 갈 수 있다가 value가 아니에요. 이 종목이 빠져도 뭐 정말 별다른 이슈 없고 그냥 주가가 인양저냥 흘러갔을 때 최대한 빠질 수 있는 구간이 결국에 저는 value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value가 애초에 유진로봇은 저 아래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유진로봇 자체에 대한 value가 아래에 있는 게 아니라 가치가 저평가를 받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진로봇에 대한 이 모멘텀을 우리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명확한 가치를 파악해 보셔야 될 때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거 우리 주주님들 위에다가 제가 번호 하나 띄워놨어요. 010-8455-9501 위에 있는 번호로 우리 유진로봇 주주님들께서 숫자 2 하나 남겨놓으세요. 숫자 2 하나 남겨놓으시면 제가 유진로봇 우리 주주님들 최대한 이 고점에서 정리하실 수 있도록 신경 써서 대응 도와드릴 거고, 일단은 매수를 추가적으로 좀 하고 싶고 비중을 늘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 주주님들도 타점 나갈 겁니다. 원 단위로 타점 나가니까 이거 꼭 확인해서 우리 주주님들 같이 좀 대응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 만드시는데 우리 주주님들 좀 도움 되시라고 준비한 내용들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이 수급과 흐름, 패턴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신호가 나오는 순간, 매수에 대한 신호, 매도에 대한 신호 나오는 순간 말씀드릴 거니까 요청해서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주주님들에 한해서 이러한 내용들 공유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놓치시면 안 되는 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추세가 아무리 좋은 종목도요, 주가가 그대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변동성을 그리면서 올라가는데 매수와 매도, 매수와 매도 우리가 반복해 나가면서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 기본기 방법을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유진 로봇에만 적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주식 자체를 우리가 앞으로 계속 해나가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이 잡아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여러분들이 확인해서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선물 한 가지 나눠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26년도 주도 섹터 어디예요? 로봇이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렸던 게 포트폴리오의 다양성 가져가셔야 돼요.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이슈들이 있지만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로봇 기업들에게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미국 로봇 정책 수혜 테마가 국내에 생겼어요.
근데 이 테마 속에서도 중요한 게 애초에 CES가 이번 연도에 특히나 관심도가 높았던 이유가 미국 기업과의 협력 관계라든지 MOU 체결이 나올 수 있는 곳이니까 이 기대감이 높았던 건데, 지금은 이 수급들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기대감이 아니라 실체가 있는 쪽으로 옮겨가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제가 준비한 이 종목은 매집이 끝나고 바닥에서 30%대 반등이 나왔고요. 유통비율이 40%대요. 자, 품절주 형태를 띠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번 치고 올라갈 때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이슈들이 있으니 우리 주주님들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개인들이 많이 올라타 있지 못한다고 앞으로도 못 올라타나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호가창이 꽉 차면서 밀고 올리는 거거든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확인 한번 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확인해 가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히든 종목은 바로 이 로봇 품절주입니다. 이 목표 주가가 최소 300%이고 작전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최소 2개월입니다. 자, 유통 비율이 40%대이다 보니까 품절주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주가가 치고 나갈 때 폭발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세력들도 이 변수에 의해서 움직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한테 최소 300%라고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이 이상 더 올라갈 확률은 분명히 있다. 자, 최근에 이 트럼프가 로봇 섹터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밝히면서 우리 국내 로봇주들도 정말 한 번에 치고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어떤 이유로 트럼프가 로봇 섹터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혔는가? 결국에는 중국 기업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로봇 산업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힌 거거든요. 자, 연합뉴스에 따르면 상무부 장관이 최근 로봇업계 CEO들과 만남을 가졌으며 이 로봇 산업 발전 가속화에 전폭적으로 나서고 있다라고 전했다. 지난해 중국의 산업용 로봇 신규 설치 대수는 전 세계 신규 설치량의 54%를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미국이 중국을 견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23년 기준으로 중국 공장 내 산업용 로봇은 180만 대로 미국의 4배에 달했습니다. 자, 이 미국의 로봇 업계는 관련 공급망을 강화하고 기술력을 확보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 현재 미국 기업과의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국내 기업들 뭐가 있어요? 두산 로보틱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현대 로보틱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거죠. 근데 이거 말고 이 대형주들 같은 경우 모멘텀이 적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오늘 나눠드릴 건 로봇 품절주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통 비율이 40%대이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으며 트럼프가 말했던 자, 이 공급망 강화에 대한 내용들과 그리고 협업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내년 1월 달에 CES 로봇 박람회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을 기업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우리 주주님들이 꼭 조금이라도 가지고 계셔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가져온 건데, 최근 들어서 이 원익홀딩스라든지 클로봇, 휴림로봇, SPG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데 자, 최근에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 로봇 대장주로서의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저점 대비해서 500%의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 이 유통비율이 얼마예요? 유통비율이 50%대다. 자, SPG도 지금 로봇 감속기 관련해서 미국 기업과의 연관성에 대한 기대감이 좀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중국 기업과의 연관성이 딱히 없다. 자, 사실 로봇 섹터가 중국 기업들과의 연관성이 아예 없기에는 어려워요. 근데 이 SPG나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연관성이 굉장히 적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SPG 같은 경우 저점 대비 220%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지금 보여드릴 이 종목은 26년도 시장을 장악할 종목이 될 거예요. 모든 로봇주들이 출발할 때 이 종목 같은 경우 혼자 출발하지 않고 명확한 매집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서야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대비해서 이제서야 30%가량의 상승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저는 훨씬 더 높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유통 비율이 40%이면서 품절주의 형태를 띠고 있고 지금 개인들이 털려나가면서 외인들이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 시점에서는 폭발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힘을 농축시키고 있는 단계에 있는 건데, 26년도 대장 섹터가 어디요? 로봇이란 말이에요. 이 로봇 섹터를 장악할 수 있는 이 대장주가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고 이 기대감들은 이제 막 반영이 될 것이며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현 구간에서 1월 달에 노란봉투법 시행에 따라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 전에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해야 돼요? 잡으셔야겠죠. 그리고 26년도 내내 올라갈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바로 나눠드려 볼게요. 자, 위에 제가 번호 하나 띄워드렸어요. 제 개인 번호인데, 자, 히든이라고 우리 주주님들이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종목명과 원 단위의 타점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26년도 시장을 장악할 로봇 섹터의 대장주가 이제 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원익홀딩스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원익홀딩스 알려드렸을 때 굉장히 많은 주주님들 뭐 이런 잡주가 어떻게 대장주가 되냐라고 했었는데 저점 대비 500%의 상승이 결국에 나왔죠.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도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해서 그렇지 이제 막 1월 달에 노란봉투법과 로봇 박람회 CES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와주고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기회에 놓치게 되면 울며 겨자 먹기로 사야 될 겁니다. 그러지 마시고 지금 조금이라도 담아놔 보세요. 자, 이 종목 우리 요청하시는 분들 선착순으로 빠르게 나눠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